안녕하십니까, 테마산행입니다. 어제 밤에 좀 눈이 내린 것 같네요. 저기 동이 트고 있고, 어제 그 약용버섯 산행 갔다가 꽝치고, 예, 혹시나 해서 <laughs> 영상을 올렸는데, 예, 그냥 올릴까 말까 하다가 영상분도 없고 그냥 그래서 올렸다가 얼마 안 돼서 바로 내렸어요. 오늘은 그 어떤 버섯들, 그 일단은 식용버섯 위주로 한번 산행을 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하늘도 이쁘고 눈도 내려 있고, 오늘은 어떤 약초들이 어떤 버섯들이 반겨줄지 지금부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찔레나무예요. 근데 요즘에 좀 찔레나무에 붙은 찔레 상황을 좀 볼 수가 있어요. 보이시죠? 여기 황금색으로 이렇게 찔레나무 아래 이렇게 보면 하나 따볼게요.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근데 굉장히 황금색이 진하죠. 음. 이게 지금 찔레에 붙는 찔레 상황이에요. 녹색말펌 부채버섯. 이게 상황 중에서는 좀 여기 이런 데 다 지금 찔레 상황이 붙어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그 여름 같은 경우에는 덤불이 이렇게 많아 가지고 여기 밑에 확인하기가 어려워요. 근데 겨울에는 그나마 이렇게, 예, 이렇게 다 찔레 상황. 그래도 이 녀석도 약용버섯이죠. 차 끓여 드시면은 좋아요. 좀 더 봐보겠습니다. 오늘 아침 인사는 찔레 상황이 해주네요. 녹색말펌 부채버섯. 여기도 찔레나무 아래인데, 아이고, 보이시죠? 저기 황금색으로 이렇게 찔레 상황이에요. 뭐 기침에도 좋고, 음, 항암에도 좋고, 또 베타글루칸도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 증가시키는데도 좋고, 예, 당뇨에도 좋고, 인데 단점은 음, 이 찔레 상황 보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. 예. 뭐 개체수로 따지면 한 뭐 찔레 나무 줄기를 한 백 개 봤을 때 한 대여섯 개 달려 있을까, 그 정도예요. 그래도 오늘 아침에는 또 찔레 상황들이 이렇게 반겨주네요. 예, 좋아요. 상황이에요, 상황. 음, 더 봐보겠습니다. 이렇게 큰 나무에 뿔목이 버섯 딱 두 개 붙어 있네요. <laughs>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에도 뿔목이 버섯이 주렁주렁 달려있네요. 또 봐보겠습니다. 보이신가요? 여기도 찔레 상황이, 아이고, 이 정도면 그래도 <laughs> 큰데요. <laughs> 찔레 상황이 워낙 보기가 힘들어서 아래 것은 좀, 이건 좀 안 좋은 것 같고, 이 녀석은 참 좋아요. 이 녀석도 지금 뭐 키로에 한 백만 원 정도 하죠. 찔레 상황도. 여기도 지금 키예요. 여기도 아이고 큰데요. 어, 이 정도면, 예, 이 찔레 상황으로는 대물입니다. 대물. 음, 십 킬로그램면은 천만 원이겠죠. <laughs> 근데 이렇게 지금 같은 동절기에는 이렇게 찔레 상황을 이렇게 좀 보기가 쉬운데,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덤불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렇게 이 그 줄기 밑에 확인하기가 좀 어렵죠. 아, 그래도 오늘은 찔레 상황들이 많이 인사를 해주네요. 십 킬로그램 천만 원. <laughs> 이렇게 찔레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줄기 아랫부분 이런데 나무를 좀 나뭇잎을 제거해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에 찔레 상황이, 아이고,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제 좀 이렇게 물기를 머금고 이렇게 있는 녀석들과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좀 이렇게 잘 보시면, 어, 여기도 봐봐, 이렇게, 이렇게, 예, 이렇게 찔레 상황이, 음, 이 녀석들은 상태가 좋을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, 좋은데요. 아이고, 아이고.
예, 찔레 상황. 그리고 그 상황을 물 끓여 드실 때는 이런 스댄이나 그 쇠 주전자보다는 삭이나 유리에 끓이시는 게 좋아요. 이 상황 자체는 이제 그 쇠하고 성분이 안 맞기 때문에 좀 약성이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한 저희가 영지버섯 같은 경우는, 불로초 같은 경우는 건조해서 한 세 번 정도, 세 탕 정도 끓여서 물을 마-, 마시는데, 이런 상황들은 음, 한 일곱, 여덟 번 그 재탕하셔도 노랗게 그 황금색 물, 물이 끓여져요. 그러니까 요즘같이 춥고 이럴 때는 이렇게 그 이런 상황버섯 물로 끓여 드시면 좋죠. 이 정도면 큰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이렇게 찔레나무가 있으면 이렇게 잘 보시면, 예, 이렇게 일 킬로그램 백만 원이니까, 예, 이게 꼭 돈 주고 사 먹는다 이제 뭐 그런 거보다는, 음, 귀한 약초니까 이렇게 산에 그 찔레가 좀 이, 이거는 높은데 안 오셔도 돼요. 찔레는, 찔레 상황은 찔레 나무가 있는 곳에는 있거든요. 그러니까 찔레 그 줄기 아랫부분 확인하셔가지고 있으면 채취해서 물 끓여 드시면 좋아요. 또 봐보겠습니다. 오늘은 상황, 찔레 상황들이 인사를 많이 해주네요. 감사합니다. 여기도 뿔목이 버섯이 몽글몽글 이쁘게 붙어 있습니다. 맛도 좋고 식감도 좋고 비타민 D도 많고. 또 봐보겠습니다. 아, 계곡 상원부에 다 올라왔어요. 여기가 지금 계곡 상원부 끝인데 아침에 햇살도 지금 많이 올라갔고, 올라오면서 봤는데 칡넝쿨이 전혀 없네요. 저쪽 지금 우측으로 넘어가서 횡으로 넘어가서 또 다른 계곡 상원부가 있는지 확인해서 그쪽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버섯들이 있는지 산행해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횡으로 좀 한참 왔더니 이쪽에 그 V협곡이 있네요. 아까 해는 저쪽으로, 예, 많이 이쪽으로 하산하면서, 예, 칡넝쿨이나 또 식용버섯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칡넝쿨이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느타리는, 칡느타리는 안 붙어 있고, 여기에 이 녀석이 칡넝쿨인가? 어, 칡넝쿨이네. 여기 칡느타리 있네요. 이렇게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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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아래에 이렇게, 음, 이제 조금씩 느타리 버섯이 보이네요. 좀 많이 내려왔어요. 지금 계곡 그 부근인데 이렇게 눈에 쌓여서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는 뽕나무 그루터기에 뽕 상황이, 와, 한번 따볼게요. 아, 뽕 상황이에요. 이 녀석은 그 암 초기 증상도 막아주고 재발도 방지해주고 항암 구십 퍼센트 이상 항암을 억제하기 때문에 인기가, 암 환자들한테 인기가 많죠. 엄청 보기가 힘들죠. 이건 키로에 천만 원이 넘죠. 뽕상황은. 굉장히 좋은 녀석을 만났네요. 여기 아래 또 조금씩 이제 갓을 펼치고 있는데, 어, 뽕 상황이 그 자라는 속도가 엄청 더디다죠. 예, 귀한 녀석을 만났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찔레나무가 있으면 한 땀 한 땀 밑에 다 보셔야 돼요. 여기도 보이시죠? 상황이. 따볼게요. 아이고, 아, 좋습니다. 여기도 한 찔레 상황은 이렇게 한 땀 한 땀 채취해야 돼요. 그래도 이렇게 달려있는 게 감사하죠. 아까 마-, 오전에 말씀드렸죠. <laughs> 그 백 그루 정도 보면 대여섯 그루의 찔레 상황이 있을까 말까 그래요. 아이고, 또 봐보겠습니다. 보이신가요? 아, 여기도 찔레 상황이 싱싱합니다. 최상품이죠, 이 정도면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
찔레 상황. 찔레는 줄기, 뿌리 다 쓰죠. 약용으로. 찔레도 굉장히 좋은 그 식물인데, 나무인데, 거기에 붙는 이 찔레 상황은 매우 귀합니다. 에, 그 테마산행이 이제 이렇게 팁 드렸으니까 마을 어귀에도 이제 이렇게 찔레 상황이 붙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이제 좀 그 쉽게 보이진 않아요. 예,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쉽게 보이진 않습니다. 아무튼 더 봐보겠습니다. 여기에는 좀 큰 찔레나무인데 한번, 아유, 상황이 그렇게 많이는 안 붙어 있어요. 여기 조금 붙어 있죠. 예. 그러니까 이게 일 킬로그램 백만 원, 십 킬로그램 천만 원 하는 이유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귀해요. 근데 또 이게 버섯이 굉장히 가벼워요. 상황인데 이 버섯, 그 찔레 상황은 굉장히 가볍거든요. 이거 일 킬로그램 하려면 좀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, 예, 이 정도면 찔레 상황 많이 본 거예요. 진짜 제가 산행 많이 하면서 찔레 상황 이렇게 채취하러 다, 다녀도 봤는데, 음, 오늘은 진짜 찔레 상황 많이 본 거예요. 이 정도면. 더 봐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에도 뿔목이 버섯들이 잘 옹기종기. 그래도 이거 좀 물에 담그면 커지죠. 더 봐보겠습니다. 여기도 뿔목이 버섯들이, 그래도 이렇게 말라 있어서 그렇지 이 녀석들도 상태가 좋은 거예요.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는 찔레나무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여기에도 찔레 상황이 이렇게 있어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그래도 또 이렇게 보여주네요. 찔레 상황. 또 봐보겠습니다. 여기 삼 번 나무에 느타리가 이렇게나 멋지게, 아이고, 그래도 그냥 보내시지는 않네요. 서운할까봐 또 이렇게 느타리, 이쁜 느타리를, 아이고, 싱싱합니다.
이 정도면 괜찮죠. 대박이죠. <laughs> 오늘 또 식용버섯을 못 보나 했는데 감사합니다. 금방 채취한 느타리에요. 엄청 크죠? 이렇게 싱싱합니다. 이게 나무 붙은 상태에서 이 느타리 채취하실 때 예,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이렇게 다 안 끊어지고 이렇게 채취할 수 있어요. 아무튼 오늘도 또 즐겁게 산행했습니다. 어, 찔레 상황도 만나고 보기 힘든 뽕 상황도 만나고 또 느타리 버섯도 다발로 이렇게 큰 녀석을 만나고, 아무튼 예, 오늘 일요일인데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 보내십시오. 저는 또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. 테마 산행이었습니다.